안녕하세요, 몽피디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강아지 분양 시 꼭 필요한 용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, 이게 필요 꼭 해야 하는,
것이.
잠깐, 잠깐 꼬여 다시 처음부터 해. 이것도 올리지 말고. 분양 시 꼭 필요한 용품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일단은 강아지를 분양했을 때 뭐 자기가 기본적인 상식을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의외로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음 기본적으로 보시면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. 보시면 꼭 필요한 건 일단 강아지들이 먹어야 될 사료, 그리고 강아지들은 특별하게 크게 목욕을 많이 시키실 필요는 없어요. 너무 많이 목욕을 시켰을 경우에는 피부에 각질이나 아니면은 피부에 부스럼 같은 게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. 털 사이사이에. 어, 그리고 어린아이들 전용 샴푸가 별도로 있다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싶어서 얘기를 해드린 거고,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뭐냐면 그냥
이제 흔히들 어디서든지 다 구매가 가능한 울타리라는 건데요. 보통 예비 견주님들은 강아지들이 안에 있으면 갇혀있다고 생각을 하고 불쌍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, 강아지를 제일 처음에 데리고 오자마자 품에 안던가 아니면은 그 넓은 공간이랑 주인이랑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, 자, 여기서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. 왜냐하면 펑 열린 공간에서 처음 접한 세상, 그리고 낯선 환경, 애들이 엄청나게 환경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질 수가 있고요. 어, 여기는 새로운 환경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의 시간이 흘러야지만이, 아, 여기가 내 집이고 여기에 있는 분들이 다 내 주인이라고 알 수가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주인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많이 크면 애들이 혼자 있을 때 불안증을 느끼는데, 그게 바로 분리불안증이 생기는 것이고요. 주로 이제 견주님들이 집에 없고 그 아이가 혼자 남았을 경우에는 불안한 감에 어쩔 줄을 몰라 하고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로 어, 돌발적인 행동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는 오히려 어, 아파트 같은 데 살 때 막 짖고 이러면서 주인을 찾는 거죠. 그러면 주위의 사람들한테도 민폐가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울타리가 있음으로써 이 친구들은 안에 있으면 갇혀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. 자기만의 공간에서 자기만의 영역, 그리고 자기만의 공간이 있었을 경우에 심적인 안정을 느낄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외부의 침입으로 자기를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다른 거는 몰라도 울타리 같은 경우에 꼭 필요한 제품 중에 하나고, 꼭 이거를 어, 사실 필요는 없지만 간단하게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때까지는 그러한 공간을 마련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울타리 안에 어, 이 작은 친구가 살 수 있게끔 집이랑 화장실이랑 이런 식으로 다 해주시면 되고, 참고로 요즘은 패드 좋은 게 워낙 많이 나와 있죠. 이런 대변 유도제가 있는 패드나 아니면 대변판 안에 패드를 집어넣고 그 대변판 위에 있는 그 망 같은 그러한 느낌이 있을 때 이 친구들은 그 한정된 공간에서 대소변을 하게 되는데, 그 한정된 공간에서 대소변을 하면 계속 이 울타리가 없어도 그 자리에서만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나중에 패드만 깔아도 거기서 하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관리하시기가 훨씬 더 낫고, 제일 처음에 분양받고 십오 일에서 한 달이 제일 중요해요. 그때 어떤 패턴으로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가족이랑 상당한 십 년 이상, 십오 년 아니면 그 이상도 같이 행복하게 살 수가 있고요. 나중에는 산책이나 간단한 교육이라든가 강아지들이랑 이렇게 같이 어울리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오늘은 일단 이러한 부분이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고요. 아, 그리고 밥 양에 대해서 가끔 어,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너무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건사료를 그대로 줬을 경우에는 씹지 않고 그냥 삼켜버리는 경우가 있는데, 그랬을 경우에 이 건사료가 뱃속에서 불려지면서 가스가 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젤변이 나올 수도 있고 배앓이를 알 수가 있어요. 왜? 소화가 불균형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이들의 체중, 체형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밥 양을 조절해 주시는데, 많이 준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너무 적게 준다고 해서 좋은 게 결코 아니에요. 집에서 흔히들 구할 수 있고 어디서든지 구할 수 있는 간단한 예로 종이컵에 사람 숟가락으로 한 수저 정도 집어넣으면 보통 강아지들이 보통 팔백 그램 아니면은 거기보다 더 작은 오백 그램 내에도 있어요. 그러면 그 양에 맞춰서 이렇게 건사료를 집어넣은 다음에 컵라면 뿌리듯이 온수기에 있는 따뜻한 물로 불린 다음, 저는 넉넉하게 불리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요. 제일 처음에 일주일 정도에서 아니면 짧게는 사 일 정도는 한 십오 분 그 정도 불려가지고 쫀득쫀득해지면 애들이 식감이 좋아서 그것도 씹어먹는 연습도 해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되면 조금씩 조금씩 불리는 빈도수를 조금씩 줄여주시면 약간 소프트한 맛이 조금씩 조금씩 덜하겠죠. 그 기간이 지나고 나서 건사료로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모든 강아지들은요, 손바닥이 없고 손도 없잖아요. 그래서 모든 오감을 혓바닥으로 느끼려고 해요. 물론 좋아서 감정의 표현을 핥는 걸로 할 수도 있고요. 이 물건에 대한 궁금한 거를 혓바닥으로 오감을 느끼기 위해 핥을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, 기본 접종이 사 차 이상 되어 있지 않는 아이를 어, 깨끗하지 못한 손이나 어느 정도 세척을 하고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강아지가 핥는다고 해서 사람 손가락을 입에다 넣는다던가 아니면 다른 큰 아이들과의 같은 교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. 왜냐? 모든 강아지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강을 통해서 잔병치레를 해요. 그리고 물론 면역성이 확실하게 안 잡혀져 있는 애들은 아주 큰 위험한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.
너무 길면 루즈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길면 루즈해질 수 있으니까.
어, 조만간에 좋은 정보를 갖고 여러분한테 다시 또 비춰드릴 테니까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허접함이 조금씩 없어지는 그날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싫어요. 누르지 마세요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. 다음에 뵐게요. 이상하잖아.
아씨, 이, 이상하지 않아? 응?